네, 현대경제연구원의 김주현 원장입니다. 최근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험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지난 연말에 인공위성 발사에 이어서 북한의 3차 핵실험 때문입니다. 이 핵실험은 오바마 정부의 전략적 인내 전략과 MB정부의 봉쇄 압박 정책의 실패를 선언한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물은 엎질러졌습니다. 4차, 5차 핵실험을 들먹이는 북한에 대한 대응책을 놓고 한반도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핵연료봉 재처리에 이어서 우라늄 농축을 시작하면서 핵은 이미 제어하기 힘든 단계로 들어섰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인정하기도 싫고 인정할 수도 없는 핵 보유국으로 북한은 한 발 더 다가선 셈이 되었습니다. 북한 핵에 대한 각국 전문가들의 대안도 다양합니다. 그러나 북한의 행동이 합리적이거나 예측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절대절명의 과제는 핵전쟁의 위험을 없애는 일입니다. 실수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을 제거해야 합니다. 작금의 북한의 도발과 국제사회의 제재는 마치 마주보고 달리는 기차와 같습니다. 충돌의 가능성을 고조시키는 군사적인 제재나 효용성이 떨어지는 경제적 제재가 아닌 새로운 방법, 새로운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난 5년 북한 문제를 다루면서 군사적, 정치적 해결책에 매달리다 보니 북한의 개방화를 위한 노력이 소홀했었습니다. 예전과 같은 인도적인 교류나 스포츠, 문화, 학술 등의 교류조차 없었던 건 사실입니다. 과거 동구권이나 구소련의 변화를 보면 개방화의 물결이 가장 큰 역할을 했었습니다. 대개 경제가 발전하여 1인당 국민소득이 3,000불 수준에 이르면 자연히 민주화와 자유에 대한 욕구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지금 북한은 불과 1인당 국민소득이 1,000불에 불과한 극빈 국가입니다. 우선은 빈곤 상태에서 북한을 해방시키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한국의 경제 규모는 북한의 40배에 가까운 큰 규모이기 때문에 북한을 성장시키고 지원하는데 우리는 충분한 여유를 갖고 있습니다. 북한을 개방된 사회로 나오게 하고 주민들이 인간다운 생활을 하게 지원하는 것은 우리의 역할이나 그 다음의 변화는 북한 주민의 몫이 되어야 합니다.
남북 간의 지속적인 관계가 유지되려면 남북 교류의 인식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북한을 도와준다는 생각보다는 우리 스스로의 필요에 의해서 교류를 해야 합니다. 이산가족들에게 만남의 기회와 북한의 고향을 방문할 기회를 제공하고 북한의 산하를 관광할 수 있게 하고 개성공단을 통하여 우리의 중소기업들이 경쟁력을 확보할 기회를 얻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북한의 위기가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듯 합니다. 아직도 적극적인 대화와 협상, 교류의 확대를 통해서 지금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우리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